시력 교정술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안경을 쓰거나 렌즈를 끼곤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불편하기도 하고 특히 안경은 걸리적거리는 데다 인상을 다르게 만들기 때문에 라식이나 라섹을 항상 고민하곤 하죠. 눈은 크게 검은 자와 흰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흰자를 공막이라고 하며 투명한 막인 결막이 감싸고 있습니다. 검은 자는 빛이 들어오는 동공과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 홍채로 이루어져 있는데 투명한 막인 각막이 감싸고 있습니다. 홍채 뒤에는 동공으로 들어온 빛을 굴절시켜 모아주는 수정체가 있고 수정체를 통해 모인 빛은 망막에 맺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빛이 망막 앞이나 뒤에 모이면 물체가 잘 보이지 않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것을 교정하는 것이 바로 안경과 렌즈입니다. 빛이 동공에 들어가기 전 미리 굴절시켜 망막에 잘 맺히도록 하는 역할인 것이죠. 라섹이나 라식 같은 수술을 시력 교정술이라고 하는데 시력 교정술 역시 같은 원리입니다. 시력 교정술을 하기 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눈동자를 고정하는 일입니다. 눈동자가 움직일 경우 수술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이죠. 이때 물리적인 안구 고정장치를 이용하기도 하고 적외선 카메라가 달려있는 안구 추적장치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작업을 석션이라고 합니다. 각막은 크게 각막 상피와 각막 실질로 나눌 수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땐 둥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눈동자를 고정한 뒤에는 각막 상피를 벗겨내고 레이저로 각막 실질을 평평하게 만들거나 약간 오목하게 만들면 수술이 끝납니다. 이렇게 각막 실질의 모양이 바뀌면 빛이 동공으로 들어가기 전 각막 실질에서 미리 굴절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안경이나 렌즈를 쓴 것처럼 말이죠. 즉 시력 교정술은 시력을 회복하는 수술이 아니라 각막 실질을 안경이나 렌즈처럼 바꾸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시력 교정술인 것이죠. 이때 각막 상피를 어떤 식으로 벗겨내느냐에 따라 라섹이냐 라식이냐로 구분할 수 있는데 알코올이나 레이저를 이용해 각막 상피를 완전히 제거하는 수술을 우리나라에선 레이저 각막 상피 절삭 가공 성형술 라섹이라고 합니다. 제거된 각막 상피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생됩니다. 그런데 재생될 때까지 각막 실질을 보호할 무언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보호용 렌즈를 넣은 뒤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이후에 각막 상피가 재생되면 렌즈를 제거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라섹은 수술 이후 외부 충격에 강하고 안구건조증 위험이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시력이 회복되는 속도가 느리고 통증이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각막 상피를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뚜껑처럼 만들어 열고 닫는 식으로 진행하는 수술 방법을 레이저 보조 각막 절삭 가공 성형술 라식이라고 합니다. 라식은 각막 상피를 완전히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시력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안구 건조증이 생길 수 있고 각막이 얇은 사람은 뚜껑을 만들 수 없어 수술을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스마일 라식이라는 수술 방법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라섹, 라식과 같지만 각막 상피를 통과하는 레이저를 이용해 각막 실질을 깎은 뒤 각막 상피에 약간의 상처를 내 깎아낸 실질을 꺼내는 식으로 수술을 진행합니다. 각막 상피에 나는 상처가 적기 때문에 통증이 적고 수술 시간도 짧다는 장점이 있지만 수술 비용이 비싸고 아직은 축적된 데이터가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시력 교정술은 시력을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교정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 수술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한 번 수술을 진행하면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시력 교정술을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가지 사항을 충분히 고민한 뒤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